안녕하세요. 멸콩티비 시청자 여러분, 최진녕 변호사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방금 어, 부산지방검찰청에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 살인미수 등 사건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어, 보도자료를 봤더니만 공보관이 제 사법연수원 어, 친한 후배 그 부장인 것 같습니다. 방금 그 통화도, 통화를 했더니만 아주 바쁜 것 같아가지고 이따가 그 만약에 통화가 된다고 하면은 새로운 또 소식도 중간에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내용을 봤더니만 그 구속 기소를 하면서 이제 공보, 어, 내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실제 지금 그 부산지방검찰청 특별수사팀이 어, 지금 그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백 일을 앞두고, 어, 벌어진 이 사건에 대해서 구속 기소하면서 아주 구체적인, 어, 전체적으로 한 십여 쪽에 해당하는, 어, 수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이제 공소 제기 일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공보 원칙으로는 공개하지 못하도록 지금, 어, 지난번 그 문재인 정부 때 바꿨지만 국민의 어떤 알 권리라든가 이런 부분을 확인하기, 그 보장하기 위한 취지에서 상세한 내역을 그 지금 밝혔는데요. 지금 내용을 보면은 공소 사실 자체는, 어, 이십이 대 국회 선거 백 일을 앞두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살해하다 미수에 그친 사건으로 해서 오늘 일월 이십구일, 어, 피고인 실질적으로 그, 어, 범행을 했던 육십육 세 남자를 살인미수 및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구속 기소를 하고 또 옆에 그 유서 같은 뭐 이렇게, 어, 그거를 글을 쓰고 나서 그거를 이제 가족들한테 전 언론하고 전했던 사람 칠십오 세인데 남자인데 이 사람을 살인미수 방조 및 공직선거법 위반 방조죄로 불구속 기소했다라는 핵심 내용입니다. 어, 여기 내용을 보면은 사안의 중대성을 감안해가지고 원래 이런 사건은 그 경찰에서 수사를 하는 것이지만 검찰이 검찰과 공조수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그 당시에 있었던 그, 어, 영상, 그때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영상이 있었으니까 그거와, 어, 와이셔츠 그리고 또 뭐 범행 사고 그 사용된 이 흉기, 그 외에 여러 가지 그 금융 계좌를 필요로 해서 주위에 제가 보니까 거의 백 사람 넘게 조사를 했는 것 같습니다. 그걸 조사를 해, 여기, 아, 여기 있죠. 친족, 지인, 목격자, 그리고 운전수, 최근 통화자 등 백십사 명을 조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면적인 보완 실시를 해서, 어, 한 결과 이것은 육십 대 남성의 단독 범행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것 같습니다. 음, 결국, 어, 옆에서 이제 그 글을 써주고 이렇게 배포해주고 운전을 해준 방조범 외에는 추가적인 공범이나 배후는 없다, 이렇게 지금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실제 뒤에서 얘기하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지금 얘기를 하면서, 어, 이 가해자의 당적에 대해서는 조사를 했다라고 하지만 그 당적의 구체, 구체적인 변화나 내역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어, 상당 부분 논란이 있죠. 그래서 뭐, 어, 예전에는 보수 쪽에 있다가 뭐 진보, 그 민주당으로 왔다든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밝혀진 게 없습니다. 밝히지 않았습니다. 아마 재판에 넘겼기 때문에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당적에 대한 논란 또 새로 그 밝혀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실제 그 구체적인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는 검찰 수사를 통해 가지고 이 살인미수와 살인미수 방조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했다고 하는데, 어, 그 이 가해자에 대한 휴대폰 그리고 집에 있는 어, 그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있는 피씨를 또 다 뒤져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짓말 탐지기에도 태워가지고, 어, 심리 분석까지 했다라고 하는데요. 어, 이 사람이 그 뭐, 뭐라고 했냐면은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이 이재명이 주도로 종북 세력이 공천을 받아서 다수의 의석을 확보하고 이를 바탕으로 이재명이 다음 대통령이 되는 것은 어떻게든 저지하겠다라는 그런 의도로 이와 같은 해-, 그 범행을 저질렀다라고 본인이 일단 자백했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특히 이재명에 대한 형사재판이 지연되니까 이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을 살해하는 것이 자유주의를 지키는 근본적인 해결책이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와 같은 범행에 나갔다라고 지금 수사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살인미수뿐만 아니고 어떤, 어, 공직선거법에 보면은, 어, 선거자유방해죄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선거에 출마하려고 하거나 선거에 직을 맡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범행을 할 경우에는 해당 형법상의 살인이나 상해죄 이외에 선거자유방해죄라는 것이 함께 성립이 됩니다. 그것을 상상적 경험이라고 하는데 실제 공선법 그래서 이백삼십칠 조도 같이 해서 기소를 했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검찰 같은 경우에는 이 사건을, 어, 테러다, 정치인에 대한 테러, 그러니까 정치적 테러이며 선거의 자유를 폭력으로 방해했다 이렇게 규정을 하면서, 어, 이 사건이 또 모방 범죄까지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지금, 어, 제가, 어, 오늘 또 멸콩TV 다른 방송을 통해서 했듯이 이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배현진 의원에 대한, 어, 주먹돌 테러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여야 할 것 없이 정치인에 대한 테러가 계속 모범 범죄가 나, 나올 수 있고 이 총선이 갈수록 상당 부분 이런 부분이 그 더 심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죄에 상응하는 엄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수사했는 팀이 직접 공판에도 관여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실제 이 말이 뭐냐 하면은 일반적인 사건 같은 경우에는 수사검사와 공판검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공판실에 그 수사실 검사들은 수사를 해서 공판검사실로 옮기면 공판검사는 법원에 나가서 이제 재판을 하는 거죠. 법정에서 하는. 그래서 수사와 공판검사가 별도로 되어 있는데 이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를 해서 수사검사들이 공판에 직접 관여, 이른바 직관한다라고 지금 언론에서 밝혀, 밝히고 있습니다. 어, 좀 더 상세하게 보면은 이 가해자, 직접 범행을 했는 사람은 충남의 아산시에 거주하고 있는 육십육 세 공인중개사라고 하고, 또 그 칠십육 세 또 같이 이제, 어, 유서 대필 해주고 옆에서 도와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이와 같은 그 불구속 기소했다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공소 사실의 요지를 한번 볼까요? 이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일월 이일 날 또 부산 강서구에 있는 이게 대항 전망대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그 공천권을 행사해서 특정 세력이 국회의원으로 당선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아, 이게 한참 문제가 됐었죠. 칼로 찔렀느냐, 아니면은 뭐 그 이게 막대기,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하죠? 우리 와라바시라고 하는 이, 어, 나무젓가락으로 어떻게 뾰족한 걸로 찔렀느냐, 그런 논란이 됐었는데, 적으로 검찰에서 수사했는 결과는 이 이재명 대표의 왼쪽 목 부분을 칼로서 전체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고 칼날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그것으로 찔러서 살인 미수와 함께 이 공직선거법 위반을 했다라고 지금 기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도와줬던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월 달에 그런 일을 했지만 그 이전 작년 오월경부터 십이월경까지 어, 이 가해자로부터 내가 이재명을 처단하려고 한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어, 그 말을 듣고 이 가해자로부터 범행을 정당화하기 위한 남기는 말이란 메모를 작성했고 그 메모를 언론 매체 등에 전달해달라라는 그런 부탁을 받고는 승낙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메모가 든 우편봉투 일곱 장을 건네받은 다음에 보관하다가 일월 이일 이런 일이 있으니까 그 소식을 듣고는 그중에 두 부를 가족한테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실질적인 범행 행위는 부담, 분담을 안 했지만 그와 같은 일을 함에 있어서 옆에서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도와줬다라는 취지로 해서 살인 미수 방조와 공직선거법 위반 방조로 해서 지금 그 함께 기소가 됐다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그 메모에는 어떤 내용이 그 돼 있냐. 종북 세력을 상당히 비, 어, 비난하고 이 이재명이 공천을 통해서 종북 세력을 국회에 확산시킬 것임으로써 이 한 목숨 걸어서 처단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다라고 합니다. 그것을 알면서도 어, 어떤 신고를 하지 않고 가족들에게 이것을 보내, 보관하고 있다가 보냈다라는 점으로 지금 살인미수 방조로 지금 기소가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있는 말은 이게 주요 증거물이기 때문에 공, 공판 과정에서 법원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돼 있는데요. 어, 공소장 일본주의라고 해서 재판에 넘길 때는 증거는 전혀 법, 법원으로 안 보냅니다. 공소장으로 돼 있는 아까 봤던 그 한 두세 장만 법원으로 보냅니다. 그거를 공소장 일본주의라고 하는데, 재판부가 봐서 증거를 보고 유무죄에 대한 미리 판단, 편견, 예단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요. 추후에 공판 과정에서 법원에 제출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수사 경과를 쭉 보면은 일월 이일 날 오전 열 시 이십칠 분에 이와 같은, 어, 일이 벌어졌고 오 분 뒤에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어, 그러면서 검찰에서 특별수사팀을 구성을 하고 검찰과 실시간으로 협력체계를 가동했고, 어, 이틀 후인 일월 사일 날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그리고 수사하다 보니까 뒤에 도와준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어, 발견하고는 일월 칠일 날 긴급 체포를 했다가 조사한 뒤에 석방을 했고, 어, 지금 결국 일월 그 십일 날 구속 송치하고 불구속 송치를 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특별수사팀의 보완 수사를 통해서 이와 같은 최종 결과를 나타냈다, 이렇게 수사 경과를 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 기소한 이후에도 추가적인 보완을 수사를 했다는 것인데, 결국 그 이 부분을 보면은 피고인의 신용 상태라든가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활동, 어, 또 압수수색 영장도 열여섯 건이나 해서 배후까지도 확인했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디엔에이, 의복, 칼에 대한 정밀 감식도 했다고 하는데요. 아마 가해자의 의복뿐만 아니고, 어, 지금 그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그, 어, 혈흔이 묻은 그 와이, 그 와이셔츠 같은 것에 대한 정밀 감식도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 주범에 대해서는 일곱 번 조사를 했고, 이 도와준 사람에 대해서는 세 번 조사를 했고, 거짓말 탐지기를 통하, 그를 포함해서, 어, 심리 분석까지도 지금 아주 상세하게 했다고 합니다. 최종적으로 참고인에 대해서도 백십사 명을 조사를 했다고 하니까 상당히 광범위한 보완 수사를 했는 것으로 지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것 이외에도 지금 뭐 휴대폰, 노트북 같은 것들을 다 지금 했는데, 흥미로운 것은 이 부분입니다. 민주당 대표 비서실을 통해 이재명의 진술 의사를 문의를 했는데 별도 진술은 하지 않겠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가해자를 처벌하기를 원하느냐, 뭐 신분이 밝히기를 원하느냐, 그 당시 상황이 어땠느냐, 이거에 대해서 좀 조사를 받기를, 조사를 하기를 사실은 요청했는데 이재명 측에서 전혀 협조를 안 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겠죠? 어, 왜 이렇게 했을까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어, 법조인이고 하다고 하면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뭐 이런, 어, 테러와 같은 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엄단을 해달라라고도 할 수가 있겠고, 아니면은 뭐 어떤 음모가 있다고 하면 그런 부분, 부분에 대해서 밝혀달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민주당 당대표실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의 진술 의사에 대해서 별도의 진술을 하지 않겠다라고 밝혔다는 점, 이 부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논란이 됐던 부분입니다. 젓가락이냐 칼이냐 이것이 문제로다 했는데 검찰 수사 결과 흉기인 칼로 밝혀졌다라는 말씀을 지금 적어도 이 수사 결과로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어, 결국 영상 분석과 옷, 뭐 범행 도구를 봤더니만 이 가해자가 휴대하고 있던 칼날이, 칼이 십팔 센티미터인데 칼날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돼 있고 그 이재명 대표의 목 왼쪽 부분을 찔렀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범행 도구가 칼이 아니다라는 주장이 제기된 바 있지만 작년 사월에 구입해서 칼을 예리하게 갈아놨다라고 해서 칼로 확인됐다라고 얘기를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디엔에이 감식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착용하고 있었던 와이셔츠 이 부분이 처음에 없어졌다고 했죠. 그래서 그게 제 기억에 부산대인가 서울대인가 어, 병원에서 이게 그 의료 폐기물로 돼 있는 거를 어, 부랴부랴 어떻게 지금 확보하고 해서 혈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도 와이셔츠까지도 증거조사를 했다. 그리고 상처를 지혈했던 거즈 등을 통해서도 이게 그 이재명 대표의 피해자와 또 주위의 혈흔이 일치했다라는 점을 일단 밝혔다라는 점은 일단, 어, 얘기해 놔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부분, 자상이냐 열상이냐 젓가락이냐 칼날이냐 이 부분과 관련해서 경-, 검찰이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이 부분이 수사에서 오늘 열 장이 있는 이 검찰 이 수사 결과에서 핵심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중에 이재명의 피해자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한번 보실까요? 상처 부위 및 정도, 근거는 서울대병원 의무기록 및 자문회신입니다. 어, 좌측 목빗근 위로 길이 일 점 사 센티미터 자상, 괄호 열고 상처 깊이 이 내지 이 점 오 센티미터, 근육을 뚫고 근육 내 동맥이 잘려있고 근육 아래 내경정맥의 앞부분이 구 밀리미터 정도, 괄호 열고 내경정맥 전체 원주, 우리가 동그랗다는 우리 호수인 거죠. 예, 육십 퍼센트 정도가 예리하게 잘려져 혈관 재건술을 시행했다. 어, 이 부분은 검찰의 판단입니다. 칼이 조금만 더 깊이 또는 중심부로 들어갔다면 동경맥이 손상되어 사망 가능이 있었음. 아마 이 부분 때문에 살인 미수죄로 기소를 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결국 그 검찰 같은 경우에는 뭐 자상이냐 자창이냐 뭐 열상이냐 그런 것인데, 어, 목 부위에 자상 일 점 사 센티미터 정도이고 상처 깊이는 이 내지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니까 비교적 깊이 좀 들어갔다라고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적어도 지금 검찰에서 밝혀진 내용은. 그리고, 음, 근육 내 동맥이 잘려 있다라는 것인데, 아마 뭐 경동맥 뭐 이런 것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일부 근육 내에 있는 동맥이 잘리고, 어, 이 목 안에 있는 정맥, 그래서 정맥 재건술을 했다라는 것이 그렇게 나왔는데, 정맥 부분에 한 구 밀리미터 정도가 이렇게 잘려 있어서 경, 내부에 있는 경정맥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손상이 됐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칼날이 조금 더 깊이 중심부로 들어갔다면은 경동맥이 손상이 되어 결국 경동맥은 손상이 되진 않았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사망 가능성이 있었지 실질적으로 사망되진 않았다라고, 어, 이 부분은 검찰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 왜 이런 일을 벌여, 벌여, 벌였느냐를 뭐 가족이라든가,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이제 공무원으로 근무했다라는 그런 말이 있었는데, 퇴직했던 직장 동료나 뭐 여러 가지, 어, 수집해서 과정을 확인했는데, 어, 이천십구 년부터 공인중개사 하는데 공인중개사에 따르는 영업이 좀 신통찮았고, 또 주식도 일부 투자를 했는데 손실이 있었고 하는 등 경제적 어려움이 좀 있었고, 어, 개인적으로 건강이나 또 가족사에 좀 어려운 문제가 있었다라는 상태에서, 특히 이제 장기간 뭐 고향은 여기가 아닌데 또 떨어져서 혼자 살다 보니까 이 정치적 성향이 좀 특별하게 이렇게 극단적으로 됐다라고 하면서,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총선에서 종북 세력이 공천을 받아서 이게 나라 망친다, 뭐 이런 식의, 어, 생각을 하면서, 어, 특히 이재명 대표에 대한 형사재판이 지연되는 상황에서 피해자를 살해하는 것만이 해결책이라는 신념으로 이 범행을 저질렀다라고 지금, 어, 동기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범행 동기로서, 동, 도구로서, 어, 이 부분은 좀 약간 저도 개인적으로 약간 충격적인 그런 내용을 좀 담고 있기도 합니다. 어, 뭐 아마 일반 방송에서는 이런 말을 쓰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대로 말을 하면은 살해하기 위해서 칼로 목을 찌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고 칼을 물색했는데, 처음에는 과일 깎는 칼로 숫돌을 갈아서 이렇게 책상을 찔러봤는데 이게 별로 강하지 않다고 해서 작년 사월경에 등산용 칼을 구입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숫돌에 막 갈기도 하고 해서, 어, 손잡이도 이제 제거하고 좀 계획, 범행을 좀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야, 이 부분을 참 말씀하기는 참 조심스러운데 연습을 상당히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찌르는 연습, 또 책과 나무 판자를 찌르는 걸 하다가 작년 가을부터는 이게 사무실 인구에 있는 화단에 이 사람 목 높이 정도의 어떤 목도리를 고정해 놓고 이렇게 흉기로 찌른 연습까지 했다라는 그런 자백을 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물적 증거도 좀 확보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래서 동선을 따라가면서 사회에 걸쳐서 계획을 했다가 여러 번 어떤 범행을 했었는데 이 접근하지 못하고 경호를, 경호를 이유로 실패를 했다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다가 범행하기 전날 같은 경우에도 이 아산에서 출발해서 부산역, 봉하마을, 평산마을, 통도사, 부산, 가덕도 이것을 어, 쭉 따라가면서 봉하마을에도 이런 일을 생각을 했다가 실제로 경호로 하지를 못했고, 야, 이거 어떻게 하나 하다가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다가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으로 가덕도로 이동한 다음에 이런 일을 벌였다고 합니다. 어, 동선에 대해서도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상세하게 지금, 어, 일정을 지금 하고 있, 그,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 그러면서 지난 일월 이일 날 이 대항전망대에서, 어, 전날 하루 자고, 어, 인근 그 인근 한 백 미터 떨어진 빈 상가 건물에 가방은 두고 이 뭐 왕관에 뭐 이재명 뭐 이렇게 덮어 쓴 다음에 다가가서 칼을 찔렀다 이렇게 하면서 현장에서 체포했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옆에서 도와준 살인미수 방조범 같은 경우에도 지금 통신 내역이나 이런 부분을 했는데 평소 때도 같은 지역에 살면서, 어, 가깝게 지냈다라고 하고 있고, 이게 그 메모를 부탁에 따라서 언론 및 가족에게 발송해달라고 하니까 오케이 라고 했고 그렇게 발송해줬는데 이것을, 어, 살인미수 방조죄를 도움을 도와줬다, 용이하게 해줬다라고 해서 살인미수로 방조 혐의로 지금 기소를 했던 것 같습니다. 배후 공범이 있느냐를 굉장히 조사를 했었는데 뭐 도와준 사람, 차량 같이 태워준 사람 전수조사를 했었는데 어, 이 아까 그 그런 범행 뭐 해명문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어, 밝혀준 그 도와준 사람 외에는 추가 공범이나 배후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총 백십사 명을 조사를 했는데 직장 동료 등 지인 십팔 명, 현장 목격자 등 열두 명, 또 평소 이게 도와준 사람, 전화 있는 사람 다 조사를 했는데, 어, 추가적인 배우자는 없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특히 공범 의혹을 받는 여러 명에 대해서 차량 같이 호의동승했던 사람들을 봤더니만 그냥 태워다 준 것이지 어떤 그 개인적인, 어, 것, 그 인연이나 이런 것들은 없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특정 언론사 홈페이지에 이 그 가해자 이름으로 작성하면서 이재명을 비난하는 글이 있었었는데 확인해 봤더니만 이 사람이 아니고 동명이인이었다. 그런 부분도 지금 밝혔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거짓말 탐지기, 거탐에 태워봤다고 하죠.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했더니만 범행시킨 사람은 없다라는 진술이 진실 반응, 한마디로 공범은 없다라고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공직선거, 선거법 위반, 선거자유방해죄란 것이 있는데 이분과 관련해서는 선거에 관해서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을 폭행하거나 협박하거나 불법으로 체포감금해서 한 사람에 대해서는 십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돼 있는데, 어, 이게 그 선거에 관해서 입후보 예정자에 대해서 어, 공직선거법 위반죄도 적용해서 기소한다라고 돼 있는데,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죄형법정주의상 어, 불리한 어떤 유치 적용은 안 되는데, 이재명이 선거인도 아니고 후보자도 아닌데 과연 그럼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인가? 이 부분과 관련해서 당대표로서 후보자가 되고자 했나? 지금 예비 후보 등록도 안 했는 상태인데 후보자가 되고자 했나? 이 부분을 다툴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물론 뭐 최근에 이제 선거하기 위해서 어, 뭘 준비했느냐 이런 부분을 사실 진술을 받으려고 했는데 아까 당대표실에 했더니만 진술을 안 했는 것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후보자가 되고자 있는, 되고자 하는 자인가? 라고 했을 때에 아마 이 가해자 측 같은 경우에는 공선법에 있어서 백, 이백삼십칠 조 일 항 일 호와 관련되는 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법리적으로 지금 다툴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것과 관련해서 어, 가해자로서는 피해자의 어떤 진술이 없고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추가적인 입증을 하기 위한 서류를 내달라 하는 그런 공방이 법정에서 펼쳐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향후 어떻게 하겠느냐 관련해 가지고는 이게 정치적 테러이고 선거의 자유를 폭력으로 방해했다라는 점에서 어, 이게 특별수사팀 직접 공소 유지 전담해서 죄에 상응하는 엄벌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밝힌 것 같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어, 여러 가지 의혹이 있었습니다만 사실관계를 어, 이 검찰에서 많이 밝힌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담당 그 자가 제 사법연수원 어, 아주 친한 그 후배 부장이어서 반갑기도 하고, 어, 사실 우리 유진 여기 언론 보도를 보면은 음, 네, 전문 공보관으로 돼 있는데 이 사건이 공공 국제범죄수사부여서 어, 우리 유진승 부장이 국제범죄에 있어서는 아주 외사 사건에 있어서는 아마 블랙벨트 받을 정도로 아주 탁월한 친구입니다. 어, 아마 사건 자체에 대해서는 아무로 굉장히 면밀하게 조사를 했지 않나 싶은데, 어, 이런 사건이 있어서는 안 되죠. 어떤 논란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거는 정치적 논란을 떠나서 사람에 대한 어떤 폭행 또 살인미수는 어떤 경우에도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봅니다. 그것이 어떤 명분이 있건 사람의 목숨은 우주보다 더 무거운 것 아니겠습니까? 정당하게 정말 물론 저쪽에서 낮게 가도 우리는 높게 가는 뭐 그런 전략으로 해야 되는데 사람에 대한 폭력 또 상해, 살인 이런 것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엄하게 처벌하는 것은 맞고 다만 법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공직선거법 위반, 선거자유방해죄가 성립되는지는 추후에 법적 논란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어, 짧은 어, 나오자마자 바로 지금 속보로 전해드리는데 그 어떤 것보다도 멸콩티비에서 이 부분을 가장 먼저 보도하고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멸콩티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최진녕 변호사 또 많은 성원 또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이월달 전국에 계신 그, 어, 후보자님들 아마 경선을 준비하고 계실 겁니다. 어, 뭐 예컨대 이제 우리 구미 을 같은 경우에는 뭐 공이, 공오삼, 공오사 이런 부분으로 오는 전화 꼭 받아주시고 어, 지지하는 후보자 반드시 끝까지 눌러주시고 그것이 최진녕이 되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재명 민주당 대표 살인미수 사건과 관련된 언론 브리핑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멸콩TV 화이팅! 최진녕 고! 혼이 담긴 뉴스 최진녕입니다. 감사합니다.